아마 또 오늘 좋은 말씀을 역시 해주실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또 우리 삼성화재에서 김양욱 우리 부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이 구십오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이십오 년 동안 아마 이 분야에 오로지 몰입을 해가지고 뭐 이런 관련되는 그런 업무들을 많이 해오신 역시 전문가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토론 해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론을 하시되 순서는 제가 우리 정병석 변호사님께서 법률적인 것이 있기 때문에 먼저 하고요. 이어서 우리 시노코 에스엠의 이민원 이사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삼성화재 김양욱 부장님께서 토론하는 순서로 해주시되 시간이 좀 많이 좀 흘러가지고 제가 원래는 십 분쯤 드리려고 그랬는데 할 수 없이 제가 칠 분으로 잘랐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렇게 염두에다 두시고 <laughs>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역시 그 플로어에서 좀 어떤 질의나 토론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로어에서의 어떤 토론 좀 이렇게 좀 갖도록 하고요. 또 아마도 이 채팅을 통해 가지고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이 있다면은 그런 질의 이런 것도 또 좀 다루도록 하고 거기에 따른 어떤 자유 토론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발표하신 두 분께서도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짤막하게 마지막에 좀 코멘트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체적인 아마 wrap-up은 역시 개회사에서 모든 걸 쭉 얘기하셨습니다만은 우리 윤민영 회장님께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려서 한번 미리 좀 먼저 <laughs> 부탁을 하나 좀 드려놓고 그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아, 이제 다음부터 시작을 하는데 우리 정병석 우리 변호사님 좋은 토론 귀한 말씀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방금 소개받은 정병석 변호사입니다. 사실 제가 그 salvage 산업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아는 것이 없는데 에, 아마 저를 토론자로 넣은 거는 이제 salvage 산업도 산업이지만은 에, 우리나라 법에 이제 수상에서의 수색 구조에 관한 법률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또 몇 두, 한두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김진철 사장님이 그 salvage 산업의 구조와 한국의 대응 방안, 그리고 유찬열 사장님께서 이제 한국 해난 구조업의 문제점과 발전 방안 해서 이제 발표를 아주 생생한 발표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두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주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이 한국에서의 그런 해난 구조 산업을 유지하고 있는 두 분이 아닌가, 두 분의 노고에 대해서 아주 경의를 표합니다. 아, 김 그 진철 사장님 말씀하신 것 같이 이 해상에서 사고가 나게 되면은 그 대응이 결국 하나의 이제 그 단계를 보면은 이제 인명 구조가 제일 우선적으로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긴급 대응, 그러니까 emergency response, 그리고 salvage 잔존물 제거, 이렇게 이제 단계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 단계 이제 인명 구조는 이제 주로 그 아까 발표하신 바와 마찬가지로 공공 부분에서 수행을 하게 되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거기에 대응해서 수상에서의 수색 구조 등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종전에는 이게 수난구호법이라고 이름이 돼 있었습니다. 아까 유찬열 사장님이 이제 옛날식으로 수난구조법 이렇게 하셨는데, 예, 지금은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법이 그 대폭 개정이 되면서 수상에서의 수색 구조 등에 관한 법률, 그래서 이제 수상구조법이라고 이렇게 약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수상에서의 그 구조법, 수상구조법은 어, 수난에 대한 대비, 그러니까 이 준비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직을 갖추고 거기 이러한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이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어, 하는 것들을 이제 수산, 수난 대비라고 하는데, 이 수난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제이 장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제 그 대책에 대한 것이 이제 수난구호라고 해서 삼 장에서 어, 그 규정들을 이제 상세하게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그 상세하게 다 그 절차를 말씀드릴 것은 아닌 것 같고, 어, 다만 이제 여기 그 수상구조법에서는 그 사고가 발생한 곳이 해수면이냐 내수면이냐에 따라서 어, 주무기관이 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면에서 발생된 사고에 대해서는 그 해양경찰청에 설치된 중앙구조본부가 담당을 해서 하게 돼 있고, 내수면에서 발생된 것은 그 주무기관이 소방관서의 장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업무가 아, 나눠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자세한 그 법 조항은 뭐 법에 쭉 나와 있는 절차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그, 그 자세한 내용의 설명은 어, 생략을 하겠고요. 에, 아까 발스, 발표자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금 이제 선박 안전 기준이 상당히 이제 강화가 되고 기술도 발전해서 이제 선박 사고가 현저하게 줄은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렇게 그 해운 practice를 하면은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은 한 일곱 여덟 척의 그런 사고가 나서 굉장히 바쁘게 돌아다녔는데, 요즘은 태풍이 와도 별로 그런 소식이 아주 가물에 콩나듯이 예, 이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고 자체가 굉장히 많이 이제 그 줄은 거는 사실인 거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큰 선박에 대형하게 됐기 때문에 이제 생기는 현상이겠지만은, 아, 그것도 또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우리나라의 그런 구난 시장 규모 뭐 칠십억 뭐 거기에 이제 잡히지 않은 것까지 한다고 하더라도, 아, 이거 갖고는 과연 그런 그, 어, 제대로 된 어떤 큰 사고를 다룰 수 있는 이런 구조업체가 과연 이 존속해서, 어, 유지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또 한국이 관련된 것만 해도 뭐 오백오십, 삼백오십억 정도라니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유찬열 사장님 말씀하셨다시피 과연 이게 꼭 우리가 한국과 관련된 것만에 국한을 할 것인지 그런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이제 분야도 다 마찬가지지만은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는 내수가 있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좀 쉽게 출발할 수 있는 것이지만은 그 내수만 갖고 하기에는 사실은 한국이 좀 규모가 작은 아, 그런 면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어, 과연 이런 그 한국의 구난 업체를 하는 것이 필요한가, 또 그 필요하다고 그러면은 사실은 꼭 내수만에 국한할 건 아니고 지금 한국에 있는 사건들의 상당 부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니폰 셀비지가 와서 대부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 우리도 꼭 그렇게 한국만 이렇게 해갖고 이거 된다 안 된다를 평가할 거는 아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이와 떠나서 일단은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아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런 인명에 대한 구조와 emergency response를 해야 되는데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 사장님께서도 이제 언급을 하셨지만은 그런 비상 예비 선박 이티브이의 도입은 이거는 좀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프레스티지라든가 또는 브레어호라든가 이 구십이 년 삼 년도에 난 이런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아마 유럽에서도 이런 emergency response를 하기 위한 비상 예인 선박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 통계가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지만은 제가 이렇게 어떤 자료에서 보니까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 서른네 척이 있고 상하이 셀비지에서 운영을 하고 일본은 열네 척인데 니폰 셀비지에서 운영을 하고 뭐 스페인도 열네 척, 터키 열세 척, 독일 여덟 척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이 법에서도 어, 이 우리가 이제 수상에서의 그런 안전을 위한 조치를 하지만은 사실은 계획만 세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인적인 물적인 장비를 갖춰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도 좀 더 그 계획을 implement 할 수 있는 이런 조치가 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통계를 보면은 한국 주변에서의 사고가 그렇게 적으냐, 우리가 이제 신문에 나는 사고 또는 상선이 개입된 사고는 적지만은 아, 그렇지 않은 사고들은 또 통계상으로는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천십삼 년도에 뭐 천오십이 척, 이천십사 년도 천사백 척 하고 이천십오 년 이천칠백사십, 이천십육 년에는 이천팔백, 이천십칠 년 삼천백, 이천십팔 년 이천구백육십팔 척 이렇게 조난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또 사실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큰 데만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 뭐 어선에 한두 명이 타신 그런 배라고 하더라도 뭔가 거기에 대해서 emergency response를 할 수 있는 장비와 조직과 이런 것들은 갖춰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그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나라의 그런 그 예인선들이 주로 아마 이제 항만 타거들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파도가 뭐 조금만 치면은 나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어, 이런 그 뭐 구난 업체를 하는 것에 앞서서 이런 비상예인 선박을 배치하는 하는 것들은 좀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선박량이 뭐 육 위, 칠 위 이렇게 되고 조선도 이제 어, 일 위를 다투고 있는데, 그러면 한국에서의 과연 군함 사업은 어떻게 할 것이냐. 팔십 년대에는 아마 뭐 한성 셀비지 뭐 이런 데도 있었고 금호 셀비지도 있었고 여러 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사실은 우리 저 사장님께서 고군분투하면서 유지하고 계신 Korea Salvage 외에는 다른 데들은 어떻게 보면은 다 그런 어떤 작업을 하는 데지 구난업체라고 할 수 있는 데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제 한국에 그러면 이런 것들을 그 해난 그 구조 업체를 할 필요성이 있느냐? 그럼 필요성이 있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지원을 하고 어떻게 육성을 해야 될 것인지 하는 것들을 좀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윤민현 박사님도 계시지만은 예컨대 한국에 과연 피앤아이가 필요한가? 다 뭐 국제 아이지 그룹에도 다 들어있고 그러면은 굳이 없더라도 그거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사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케이피아이가 만들어지고 그러면 케이피아이가 일정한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구난업체도 좀 비슷한 상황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특별하게 뭐 그 말씀드릴 건 없는데, 어, 이게 만약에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은 이 관련 업계들이 뭐 니폰 셀비지 모델을 하든 어떻든 어, 해갖고 어, 좀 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싹을 키워가면서 꼭 한국과 관련된 것만이 아니더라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그 기반을 말 수 있, 어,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 토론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병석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걸 제가 요약하기에는.